자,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어, 또 통영, 대전, 대전 통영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어디 가느냐? 미지의 포인트로 갑니다. 오늘은 곤리도가 아닌 다른 곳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야, 놀 멋지네. 이 놀이야, 이거 뭐라 해야 되나, 이거 아침에 이거. 하여튼 멋집니다. 돼지전갱이 잡고 싶다. 아, 갑돌이도 잡을 거고요. 여튼 뭐 재밌게 낚시하고 와야죠. 화이팅!
출도 시간은 왜, 왜 늦게?
섬나들이호. 어?
출도 시간은 왜 늦는 거야?
어, 모르겠어. 어, 섬나들이호입니다. 자, 오늘 이게 타고 자, 어, 학림, 학림도 갈 겁니다. 학림이 첫 번째네. 좋았어. 타고 출동하겠습니다. 달아항을 지나고
차를 더 쏟아보고.
학림도 왔습니다. 아, 좋다. 아, 여유가 있어 좋네.
어우, 묵직하게 좋다.
생각보다 낚시꾼이 별로 안 내리네, 이거는. 어?
이게 없는 거 아이가?
아이고, 고기 없을 수도 있다. <laughs> 여튼 학림도 왔습니다. 어우, 학림 휴양관. 어, 그렇지. 가게가 어디 있노, 근데? 여기 보이는 방파제 가서 갑돌이를 먼저 사냥해 볼 겁니다. 학림도 방파제 왔습니다. 자, 인등대. 근데 큰일 났습니다, 지금. 어? 먹물 자국이 한 개도 안 보여요, 지금 이게. 없어. 여기는 학림도, 학림도 방파제입니다. 갑돌이 치고 있고요. 지금 캐스팅 세 번 만에 두 마리 잡았어요. <laughs> 이야, 뭐 이런노. 너무 잘 나오는데. 그러나 카메라 켰으니까 이제부터 안 나올 수도 있어. 오 분 안에 안 나오면 바로 카메라 꺼버리겠어. 자, 자수씨 잡았어요. 축하합니다.
아이고, 작아.
아, 부자수씨 히트했습니다. 오, 왔어, 왔어. 오, <laughs> 오, 축하합니다.
야, 야.
두 마리째. 역시 카메라 찍기가 안 나오네.
아,
카메라 찍기 안 나와요. 방금도 카메라 끄고 잡았어요. <laughs> 캐면 안 잡히는데 또 캤어요. <laughs> 여튼 가보겠습니다. 한 마리 잡자. 어이, 뭐야 이거? 야, 다수라 이거 고기다 이거는. 고기라. 야, 이거 갑돌이가 이거 고, 고기 같아요. 뭐가 다다닥 쳤어. 씨. 야, 뭐야 이거? 고기 양태야 이거. 뭐야 다 네, 예상대로 양태가 맞네.
이야, 에이야, 양태를 물고 왔어요. <laughs> 야, 어이없네, 씨.
이거 매운탕 하니까 맛있던데. 가져가요.
이볼래?
아, 나는 됐어.
그, 자, 그림 만들어졌다. 이야, 양태가 봐요. 이거 정확하게 애기를 먹었어요. 어떻게 빼노? 큰일 났네, 이거. 이야. 자, 양태입니다. 야, 이거 어떻게 빼냐. 야, 나라, 나라. 환장하네, 이거. 어떻게 빼라, 이거. 야, 야, 내 애기 내놔라.
빼도 못하네, 이거. 빼면 죽겠다. 긁어내야겠네, 이거.
양태가 애기 삼키가 다 채졌어요. 이걸로 갑돌이 잡아볼까요? 도전. 왔습니까?
알았어.
뭐가 왔어요?
개돌이.
거짓말 하지 마요.
오, 크다, 크다.
으, 크다, 크다, 크다.
오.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안 내려가도 될걸? 오, 씨.
<laughs>
야, 터질 뻔했다, 씨.
야, 샷 좋네. 어, 찰박이 나왔습니다. 야, 들어보라. 어우, 갑신, 갑신. 어, 이씨, 나한테 하가나. 어, 무섭게.
내한테 할 수는 없죠.
오케이, 끝.
오, 씨.
왔어. 그렇지, 한 마리 잡았어. 야, 이 영상 잡혔다. 자수아, 땡기가는 느꼈다, 방금. 자, 왔습니다.
아, 크다. 큰 거다.
촉수지를 느낀 갑돌입니다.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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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한번 쭉 가자. 두 번째 챔질했다, 내가. 이거 올라온다. 야, 좋다. 우와,
빨리 잡아야 돼. 오, 씨.
잘 좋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갑돌이. 예, 무섭다.
어, 왔어.
또 왔어. 요씨. 걸리가 됐어. 또 왔어요. 오이, 갑신이네, 오늘. 이거 비싼 게 확실히 좋나?
좋다.
팔천 원짜리.
사천 원.
아, 사천 원? 이야, 씨. 나는 삼 배짜리 다 찢어진 옥동자 쓰고 있는데, 왕눈이. 색동 얘기 쓰고 있네. 오, good. 오늘 좋네. 좋아서 열심히 하세요.
야, 야.
어, 이제 자, 갑돌이 촬영 끝. 어, 선착장에서 내려서 쭉 돌아오면 요, 요 펜션도 있어요. 학림 펜션. 어, 어, 안전 쉼터도 있네. 화장실이 있습니다. 요 방파제. 어, 요 방파제 요, 요, 요 가기 전에 화장실이 있고요. 군데군데 화장실이 있습니다. 저기 매점도 있고요. 매점에서 방금 저 김치찌개 한 그릇 먹고 이제 오분 낚시 해야죠. 파이팅! 쭈꾸미 두 마리째 작다. 가거라. 어, 니 맨땅 헤딩 안 했네. 이야, 작아. 낚시 끝은 먹방입니다. 소주 한잔 먹자. 너무 피곤하다. 지금 시간 몇 시고? 열두 시 삼십육 분. 소주 한잔 먹고 전갱이 한잔 먹고. 아, 오늘 저 학림도 학림도 갔다 왔는데요. 돼지전갱이 실패했어요. 왜? 돼지전갱이 나오는 시간이 해지 무렵이 나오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런데 네 시 반 막배 타고 나와야 되니까 좋다. 음, 역시 전갱이 작아도 맛있다. 돼지전갱이 더 맛있을 텐데. 응? 알람 발생. 지금 고등어 초절임 중인데 초에서 꺼내야 될 시간이에요. 이제 꺼내가지고 음, 초 물기 제거하고 음, 숙성지에 싸가지고 숙성을 시켜야죠. 고등어는 최소 하루 정도 숙성시키고 하루 정도 지나야지 괜찮아요. 초의 맛이 좀 사라지기라 그러면. 여튼 어우, 전갱이 너무 맛있다. 작아도 맛있다. 크면 더 맛있을 텐데 아이고 안타깝다. 여튼 오늘 하루도 즐겁게 놀다 왔습니다. 어, 다음에는 아예 밤에 가든지 그 밤에 밤까지 하루 꼬박 새든지. 여튼 뭐 돼지전갱이 잡고 싶은데 아니면 저 낮에도 나오는 곤리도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여튼 낮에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거는 학림도는. 갑오징어만 좀 잡았어요. 갑오징어는 의외로 좀 잘 나오더라고요. 갑돌이도 재밌지. 여튼 뭐 맛있게 먹고 푹 쉴랍니다. 이만 끝. 뿅.
하, 자, 전갱이 맛있게 먹고 있어요 지금. 소주 한잔하고. 지금 몇 시? 시리야 몇 시고?
오전 한 시 이 분입니다.
음, 오전 한 시 이 분이랍니다. 좋습니다. 전갱이 진짜 맛있다. 나 진짜 이 시간까지 먹고 있다 돌았다. <laughs> 정말 맛있네. 제가 이거 손질하고 뭐 전갱이 초절임을 만들지 않나. 고등어 초, 초절임도 만들고, 야 돌았다. 오늘 막 오늘 저 전갱이 과메기도 만들었어요. 전갱이로 과메기 만들어가지고 널어놨는데 한 삼 일 뒤에 먹을 겁니다. 삼 일 뒤에 다 맛있게 먹어야지. 참 재밌다. 이, 이게 이상하게 요, 요, 요게 만들고 하는 게 재밌네요. 이게. 별로 저 소질은 없는데 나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라기보다 뭐 그렇지, 정성스럽게 하고 정성, 정성 더하기. 음식은 정성이지. 나름 정성을 다하고 있는데 뭐 모양은 이쁘게 안 나오네요. 특히 데코레이션 안 됩니다. 그냥 뭐 먹으면 되지. 야, 진짜 맛있네. 음. 아, 너무 맛있다. 보자. 이만큼, 이만큼 남았다. 음, 이만큼. 음. 이거 저 한 점이 반말입니다, 사실. 손질하기 힘든데 그래도 해놓으면 훌륭하죠. 음. 전갱이 먹방. 역시 낚시의 끝은 먹방이지요. 하, 피곤하지만 참 이게 너무 재밌어요. Good. 피로엔 소주 한 잔. 여튼 재밌어요. 전갱이. 하, 톡함 틱함 톡함 틱톡 틱하면 톡하고 후킹해야 돼. 이게 재밌어요. 이 고요, 고요 속의 이 외침이라 해야 되나. 음, 그렇지. 알에프 고요 속의 외침. 음. 내 맘속에 <laughs> 여튼 뭐 재밌어요. 이게 돼지전갱이 한 마리 있으면 한 접시인데 쫓겨난 게 열 마리 있어요. 열 마리. <laughs> 그래도 뭐 회 한 접시네요. 그거는 똑같네요.